안녕하세요. 깨알 역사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유래를 찾기 힘든 거대한 전쟁인 고구려 수나라 전쟁과 그 전쟁의 승자인 영양왕에 대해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삼만 삼천팔백 명이라는 수나라 대군은 요수를 건너고 요동성에 다다랐습니다. 수나라는 이대로 요동성을 뚫고 평양으로 진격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상과는 달리 고구려의 요동성은 좀처럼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하 도강 때부터의 이 삼 개월의 시간은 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수나라에게 더욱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수나라의 백만 대군은 상당히 위협적이었지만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엄청난 수의 병사들이 몇 달 동안 먹고 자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병사 일 인당 군장의 무게가 거의 오십 킬로그램에 육박했다고 전해지는데 이 군장을 메고 수달 동안 행군하고 전투하고 하는 것은 수나라 입장에서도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나라는 전쟁을 단기간에 끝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요수 이후 요동성까지 삼 개월이나 지연된 것은 수나라에게 너무나도 치명적이었죠. 요동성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쓴 수나라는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백만 대군에서 삼십만 정도의 별동대를 조직하여 우중문, 우문술의 지휘로 출정한 뒤 황해를 건너는 내호아의 수군과 바로 합류하여 평양성으로 직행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별동대라고는 하나 무려 삼십만이나 되는 대군이었습니다. 이 대군이 또 다시 평양성을 향해 진군하는 것은 무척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문제는 역시 보급이었습니다. 별동대는 아무 전투 없이 평양으로 진격해야 했기에 고구려의 방어선을 우회하면서 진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후방에서의 보급이 이루어질 수 없었죠. 그래서 그들은 일 개월분의 식량을 직접 짊어졌는데 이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진군이었습니다. 이미 군사들의 사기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기에 그들은 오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그들의 보급품들을 버리거나 땅에 묻어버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별동대는 행군 중에 심각한 물자 부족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의 희망은 바로 내호아의 수군이었습니다. 수군과 합류만 하면 어느 정도 병참 지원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희망은 머지않아 박살나고 맙니다. 내호아의 수군은 평양성에서 육십 리 정도 떨어진 곳에 상륙했습니다. 내호아는 육로로 오고 있는 수나라의 군대를 기다려야 했지만 부장 주법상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평양성을 단독으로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영양왕의 동생 고건무의 군대가 기다리고 있었죠.
고건무는 성 안에 군대를 숨긴 채 일부러 패하는 척하며 적을 외성 안으로 유인했습니다. 거짓 승리에 취한 수나라 병사들이 이리저리 흩어지자 고건무는 오백 명의 결사대를 뽑아 수나라군을 격퇴시켰습니다. 공에 눈이 먼 내호아의 실책과 더불어 고건무의 기막힌 무공은 수나라군의 마지막 희망을 꺾어버린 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나라의 별동대가 압록강 근처에 도달했을 즈음 영양왕은 아주 유명한 인물을 적진에 보냈습니다. 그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을지문덕 장군입니다. 을지문덕은 고구려에 배반하고 항복하는 척하며 적의 본진에 직접 왔으며 별동대가 피로와 굶주림에 지쳐있다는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우중문과 우문술은 을지문덕을 돌려보내면 안 된다는 황명을 받은 적이 있었으나 항복의 의사를 밝힌 사신을 죽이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는 유사룡의 말을 듣고 을지문덕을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이후 군량 부족을 이유로 우문술이 퇴각을 건의했지만 우중문은 을지문덕에게 속아 넘어간 상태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군을 명령했습니다. 을지문덕은 수나라군의 피로를 가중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전투를 발생시켰고 계속해서 패배하는 척하며 적을 더욱 깊숙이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수나라 군대는 평양성 앞 삼십 리까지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앞에 평양성은 매우 견고했고 합류하기로 했던 내호아의 군대는 고건무에게 이미 박살난 상태였죠. 이러한 상황에서 을지문덕은 우중문에게 한 편의 시를 보냅니다. 신기한 전략은 하늘의 이치를 다했고 오묘한 계획은 땅의 이치를 다했노라. 전쟁에 이겨서 그 공이 이미 높으니 만족함을 알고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이것이 바로 유명한 여수장 우중문 시입니다. 이는 언뜻 보면 우중문을 칭찬하는 내용 같지만 사실은 수나라군의 절망적인 상황에 대한 을지문덕의 조롱이었습니다. 이에 우중문은 답신을 보냈고 을지문덕은 다시 수나라가 군대를 물리면 자신이 왕과 함께 항복하겠다는 확인서한을 보냈습니다. 우중문 입장에서는 이제야 퇴각의 명분이 생긴 터라 드디어 퇴각을 명령했습니다. 수나라의 별동대는 힘겹게 퇴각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을지문덕의 고구려군은 지금까지와는 달리 본격적인 공세에 들어갔습니다. 온 사방에서 공격하여 지친 수나라 군대를 괴롭혔습니다. 지칠 대로 지친 별동대는 지금의 청천강 일대인 살수에 간신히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수나라군이 강을 절반쯤 건너는 순간 을지문덕의 고구려군은 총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수나라군은 지칠 대로 지쳤고 사기도 바닥을 쳤으며 상황도 최악이었습니다. 도하 중이었기 때문에 아주 취약한 상태였던 수나라군은 고구려군의 맹공에 철저히 박살났습니다. 수나라군의 후군부터 고구려군의 맹공에 무너졌고 수나라군은 최소한의 통제조차 잃었으며 군사들이 여기저기 도주하거나 죽거나 하면서 연쇄적으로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이 전투가 바로 우리나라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살수대첩입니다. 삼십만의 수나라군에서 살아남은 군사는 겨우 이천칠백여 명에 불과했다고 전해집니다.
한편 살수대첩이 엄청난 격류로서 수나라군을 물리친 전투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릴 적 그렇게 배우기도 했던 것 같고요. 하지만 당시의 토목 기술로는 전쟁 중에 짧은 기간 내에 그런 격류를 만들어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살수대첩은 고구려가 수나라군에게 지속적으로 보급 문제를 발생시켰으며 고건무와 을지문덕의 계략으로 수나라군을 약화시킨 뒤 확실하게 쳐부순 철저하게 승리가 계획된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살수대첩을 끝으로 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은 종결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수나라에게 너무나도 큰 타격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수양제는 대노하였고 우중문과 우문술을 서인으로 전락시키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을지문덕을 보내자고 주장했던 유사룡은 참수하였습니다. 의외로 패전에 막대한 책임이 있는 내호아는 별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오백십삼 년 수양제는 다시 한번 사십만의 대군을 동원하여 삼 차 고구려 원정을 감행하였습니다. 이 차보다 훨씬 적은 병력이었지만 고구려 입장에서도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다시금 위기를 맞이한 것이었습니다. 왕인공이 이끄는 수나라 선봉대는 고구려군을 연달아 격퇴하고 요동성을 재차 공략하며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이때 수나라에서 예부상서 양현감과 포산공 이밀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따라서 수양제는 철수를 명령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양현감의 친구였던 병부시랑 곡사정이 고구려로 망명하면서 영양왕은 수나라군의 기밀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군은 퇴각하는 수나라군을 기습했고 크게 승리했습니다. 수양제가 귀국한 뒤 양현감의 반란은 진압되었으나 이를 계기로 수나라 내부에서 수양제에 대한 불만이 폭발하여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도 고구려에 대한 원한을 잊지 못한 수양제는 내호아로 하여금 고구려의 비사성을 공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비사성이 함락되었는데 이는 사 차에 걸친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수나라가 처음으로 성을 획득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수나라 내부의 반란이 거세졌고 수양제는 더 이상 고구려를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고구려의 영양왕도 오랜 전쟁으로 지쳐 수나라에 화친을 제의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전에 고구려에 망명했던 곡사정을 수나라에 귀국시켰습니다. 물론 곡사정은 바로 처형되었죠. 그리고 수양제는 이 화친 제의를 받아들였고 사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까지 종결되었습니다. 수나라는 고구려 원정에 너무 많은 국력을 쏟은 탓에 각지의 반란을 통제할 힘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육백십팔 년 수양제는 우문술의 아들 우문화급에게 시해당했으며 이후 당국공 이연에게 옹립된 공제가 이연에게 선양하면서 수나라는 멸망하고 당나라가 세워지게 됩니다.
사실 쭉 말씀드리고 보니 영양왕에 대한 직접적인 기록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 엄청난 전쟁을 승리로 이끈 왕이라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는 위기관리, 외교, 정치 등 여러 방면에서 흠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영양왕의 뛰어난 상황 판단 능력으로 수문제를 도발하여 일 차 전쟁을 유리한 상황에서 마무리 지었으며 을지문덕과 고건무라는 인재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했습니다. 비록 영양왕이 역사책에서는 다소 을지문덕에게 가려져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한 임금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동북아시아 형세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대규모 전쟁인 고구려 수나라 전쟁, 을지문덕과 고건무라는 불세출의 영웅, 그리고 그들의 군주 영양왕 파트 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깨어클이었습니다.